지금부터 인버터 소프트웨어인 SoMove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SoMove는 슈나이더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다운로드가 가능하며 지금 제 피씨와 알티바 삼이공이 서로 케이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SoMove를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SoMove가 실행이 되었고요. 맨 처음, 어, device와 연결하기 위해서 Edit Connection을 클릭합니다. 네, Edit Connection에서 지금 본인의 피씨와 연결된 포트가 몇 번 포트인지 네, 확인을 하시고요. 그 다음 Connect, Connect를 클릭합니다. 네. 네, 지금 Altivar 삼이공 제품에서 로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Altivar 삼이공 제품과 제 피씨의 SoMove가 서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네, 먼저 My Device 탭에서 기본적인 제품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어, Simply Start 메뉴로 가기 위해서 파라미터 탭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네, 파라미터 탭에서 ATV 삼이공 Full 메뉴로 들어가게 되면은 Simply Start 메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Simply Start를 이용해 nameplate에 명시된 기본 파라미터를 세팅해 보겠습니다. 네, 이 메뉴에서 모터의 정격, 모터의 정격 파워, 정격 전압, 정격 전류, 정격 주파수, 정격 스피드를 네, 세팅하겠습니다. 먼저 모터의 규격은 오십 헤르츠 아이씨 규격으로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네마 규격이라면 육십 헤르츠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또 모터의 정격 파워는 지금 현재 모터의 정격 파워인 영 점 일팔 킬로와트로 세팅하겠습니다.
또 모터의 정격 전류는 일 점 이 암페어, 모터의 정격 주파수는 오십 헤르츠, 모터의 정격 스피드인 천삼백육십 알피엠으로 세팅하겠습니다. 또 이 Simply Start 메뉴를 이용해서 모터의 가감 속도, 모터의 low speed, high speed를 세팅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SoMove를 이용하여 인버터의 기본 세팅을 해보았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슈나이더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